두 번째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
야, 근데
불 다 켜놓자.
야, 여기 몇 명 잘 건데?
세 명이지. 두 명? 두 명 맞아.
아니 여기 셋, 저기 하나, 여기 소파 하나 이렇게 아이가.
여러분 지금 둘이서 씨름을 한다고 합니다.
한 번도 본 적이 없대요.
1번 선수 단 한 번도 씨름을 져본 적이 없다는 스펙이 어떻게 되죠? 키?
어? 176, 몸무게 78.
176, 78, 이호성. 상대 선수 키 185, 몸무게 160.
노코멘트. 병신 새끼 노코멘트.
아! 노코멘트.
야, 씨름 누가 이길 것 같은데?
아니,
씨름 누가 이길 것 같은데?
어?
이게 말이 되나 이게?
아, 성태가 이기지.
말이 안 된다.
아, 오케이.
대가리 안 깨지게 조심하시고요.
유하.
준비! 삿바 잡고
야, 잡아야지, 잡아야지.
시작!
잡았나, 잡았나.
시작!
뭐 하는데?
이게 게임이 되는 것도 신기하야.
야, 이호성 오기 됐다고 지금. 삐 처리해주세요. 아, 엉덩이 골.
이걸 못 넘기나.
아, 근데 김성진이 힘을 못 쓰네.
이 새끼 떼고 있다.
아, 엉덩이 굉장히 보기 싫습니다.
그냥 들어라, 성지.
아, 들어라 니가.
아, 씨발.
<laughs> 침 뱉지 마라.
존나 힘들다.
야, 체력전으로 가면 이거 김성진 선수 불리한 것 같은데?
아, 이호성 엉덩이 골이 정말 극혐이네요.
아, 몰렸다, 몰렸다. 코너 몰렸다.
아, 잠깐, 잠깐, 로블로.
재미가 없네요.
아, 힘들어.
근데 내가 봤을 때 니도 입만 못 넘긴다. 이게 리치가 니가 걸 수 있는 그게 안 되네.
그래, 저번 적 없는데 이길 수는 없겠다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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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끝에 이렇게 턱 걸밖에 안 걸리네.
근데 못 넘기겠지?
아.
힘 빼려고 친구는 <laughs> 팔굽혀펴기 하고 있고 저한테 힘을 다 쓴. <laughs>
이태현 박호노 지방몬
야, 이거 못 이긴다. 야, 이거 못 이긴다. 감이 온다.
시작!
야, 이 새끼 뭐야, 뭔데? 이 새끼 뭐야? 아, 이 새끼 와.
야,
저나 맘 편해 보이노 갑자기.
아, 맘 빼봐.
<laughs>
아, 야, 물 먹네, 이거.
야, 해봐.
아, 난 두 손으로 안 될 것 같다.
야, 해봐.
두 손으로.
야, 존나 세다.
아, 이 새끼 마. 다시 운동하고 와, 이 새끼야.
유자, 니 왜 혼자 준비하고 있어?
김치랑 버섯, 양파, 마늘, 쌈무, 오이고추, 상추, 전복까지.
이게 낫다고?
Oh yeah. 우와. 야, 그거 왜 그러는데? 그럴 필요 없잖아.
사진 찍으러.
<laughs> 이 자세가 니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고깃집 열자.
이 상태에서 고기 제일 맛있거든 지금.
ASMR 안 되나?
공유 안 해.
아, 못 되겠네. 전복도 같이 있네.
지금 뭐 하십니까?
뒷정리.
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습니까?
저희는 항상 가위바위보를 합니다. 그것이 저희가 유일하게 불평을 안 하고 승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했는데 한 방에 제가 졌습니다. 한 방에.
혹시 저번 여행 때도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?
조용히 해라. 해라. 좋아요. 너무 좋아요.
그렇죠?
욕하고 싶다.
뒷정리는 깔끔하게 해야 하는 편이라서
펜션이나 이런 거 이용할 때 여러분 뒷정리는 솔직히 정말 우리 집이다 생각하고 깔끔하게 해야 됩니다.
그러니까 깔끔하게 해요, 호성씨.
조용히 하세요. 때릴 수도 있어요. 뭐 성진 씨는 하는 일이 없나 봐요?
네, 저는 촬영.
아, 저 놀리시려고.
네, 그래서 현재 기분이 어떻습니까요? 꿈이죠?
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힘들 힘들 힘들어요.
항상 웃어야지. 아, 하지마라, 진짜 하지마라, 지린다. 하지마라 했다. 오! 오, my God.
야, 어디 잡았는데?
오! 오! 마, 바로 스텝 한다. 스텝 한다. 하지마라, 진짜. 아, 친다. 하지마라 했다.
몸무게 160.
너 콜벤트. 아! 친다, 진짜. 어, 씨.
우리 세안이 뭐해? 배경음악 깔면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빠이빠이빠 빠이빠이찌.
과연 제주도 희생.
뭔데? 진거 아이가? 아니 졌잖아.
빠빠빠. 네가 진 거지.
병신짓도 이런 병신짓이 있네.
너 콜벤트.
잘 쉬셨나요?
네, 하루 더 있고 싶습니다.
하루 더?
네.
그리고 우리는 또 가위바위보 해야지.
우리 가위바위보 하자. 유하. 아니 똥냄새 나잖아. 어디서 안 남?
잘 모르겠다. 난
니 인디에?
난다.
가자. 지금 할 그것도 없다. 시간 없다.
얘 광각이잖아 이게. 되게 작아 보이지?
맞네.
맞지?
너무 작아 보이는데?
스타벅스에서 시그니처 메뉴를 놓칠 수 없겠죠.
홍진이랑 똑같은 거 시켰는데 왜? 아, 이마 뺀 거고.
님 뭔데?
당근 blended.
방금 blended?
Blended.
좀 주라.
역시 내가 좋아하는 맛이다.
쑥맛 나지?
응, 나 쑥 좋아하거든.
이거는 그냥 우유에 탄 거고 이거는
아, 이거 맛있네.
유하. 출발할 때랑 똑같노 느낌이. 이제 부산으로 여행 가는 것 같아. <laughs> 다음에 또 언제 가겠나?
하루 더 있었으면 좀 그랬을 것 같아. 원래 아쉬울 때 가야 된다.
그래, 지금 가는 게 낫다. 어, 맞다.
내 거?
누가 칼자루는 내 가지고 있다. 내가 어떤 어떤 장면 찍었는지 알면 진짜 깜짝 놀랄 게다.
안 된다.
아, 얼만데?
2만 얼마?
가라. 가라.